정말 이 자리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어이구 뭐가 울리네요. 어, 재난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보고 할까요? 그러면 어떤 재난인지는 좀 아무도 안 하시, 별일 아니겠죠? 별일 아니었나 봅니다. 네. 네, 정말 떨리고 솔직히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먼 곳까지 이 되게 어떻게 보면 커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작은, 작다면 작다고 할 수 있는 저희 영화 익스트림 페스티벌 영화 언론 매그 시사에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어, 감사의 말씀 제가 일, 일어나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 제가 좀 말씀을 좀 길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laughs> 길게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이 영, 영화 익스트림 페스티벌 어, 쓰고 연출한 김홍기라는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김재화 배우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익스트림 페스티벌에서 네, 하드캐리하고 있는 스타트업 대표 이혜수 역을 맡은 김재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이 영화가 개봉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박강섭, 네, 아, 예, 조민재 배우님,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 익스트림 페스티벌에서 상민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조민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 오늘 진짜로 앞에도 말씀하셨, 말하셨지만 그 먼 길 와서 봐주셔가지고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 개봉하게 돼서 저도 너무너무 기쁘고요. 어, 네, 다들 고생한 영화니까 지금 요새 사실 한국 영화가 다 되게 어렵다고, 한국 영화계가 어렵다고 다들 하지 않습니까? 네, 그중에서 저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 부탁을 좀, 네, 읍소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박강섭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익스트림 페스티벌이란 영화에서 알바생으로 돌아온 본사 퇴직자 역할을 맡았던 레오 역할을 맡았던 박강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은 다시 한번 이렇게 극장 어려운 시기에 찾아주셔서, 평일 낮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선배님 말씀대로 지금 영화들이 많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이렇게 극장에 걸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행운이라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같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장세림 배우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익스트림 페스티벌에서 은채 역, 알바생 은채 역할을 맡은 장세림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어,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과 예, 배우분들 인사.